자, 이번 시간에 신풍제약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풍제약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오면서 기존 바닥권에서 turnaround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어, 한 번에 이제 V자 슈팅을 성공하지 못했지만 더블 슈팅을 형성을 해주면서 예, 상승 계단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주가가 횡보세를 그려가지고 다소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면 사실상 우상향하는 본격적인 그런 그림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기존 의견을 바탕으로 추가적인 언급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업 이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 자, 시총 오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매출액 이천억 조금 안 됩니다. 어, 육십이 년도 처음 설립해서 구십 년도 상장이 되었죠. 자, 보시면 신풍제약 현재 이슈되는 건 이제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 계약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코로나 경구용 치료제가 이제 슬슬 어, 여러분들도 이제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요. 이게 화이자를 비롯해서 현대바이오, 신풍제약 등등이 슬슬 네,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이 이슈가 아마도 연말쯤에 네, 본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어, 백신으로 코로나를 무력화시킨다? 이게 보시다시피 뭐 굉장히 간단한 그런 사안들은 아니죠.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진단키트 관련 기업들은 진작에 죽었다 그랬는데 다시 또 살아나고 있어요. 키트 기업들이. 네, 그런 만큼 뭐 인도 변이, 영국 변이, 남아공 변이, 캘리포니아 변이, 네, 뭐 브라질 변이 등등등등 엄청 많아요. 그죠? 한국에서도 사실은 변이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다만 이제 좀 대표적으로 크게 번진 게 뭐 영국 변이 이런 거고요. 인도에서는 지금 델타 변이까지 나왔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기대가 다 다르거든요. 네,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슬슬 준비를 좀 해야 되는, 특히 치료제 쪽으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어, 그 치료제들 이제 중에서도 아무래도 뭐 백신을 맞아도 유럽이나 이제 한국, 일본 뭐 이런 나라들 제외, 나머지 나라, 특히 뭐 인도 같은 이런 나라들은 이게 코로나 백신으로 이렇게 쉽게 그게 어렵습니다. 콜드체인 기술이라는 것도 쉽지가 않은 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고, 또 만에 하나 중국이 다시 한번 뚫린다? 그러면 이제 또 난리 나죠. 네, 감안해서 네, 좀 앞으로 어, 승산이 좀 있는 테마이기는 하다라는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신풍제약.
신풍제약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십사 일경이었고요. 네, 그때 당시 이제 육십, 일본 기준 육십이 평 대응을 추천드렸고, 돌파 마감 시 매수 가능하다. 네, 돌파 마감 나왔고요. 어, 추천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슈팅 후 횡보 그리다가 오늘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상황에서 입장을 추가적으로 전달드리면, 현재, 어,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이 주된 지지라인으로서 역할을 하는데, 일단은 이탈하지 않은 채로 마감이 됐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월요일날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거 이탈 마감하면 일단 단기적으로 매도를 좀 잡아주신 게 맞고, 네, 재돌파 마감 나올 때 그때 재매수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이 평 십 분봉 기준 대응 이어보시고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